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아이들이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어떻게 답을 만들어가게 되는지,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이건 단순히 자녀교육을 넘어 아이의 마음과 믿음, 정체성 전체를 세우는 일이에요. 자기 개념이란 무엇일까요? 자기 개념 self-concept이라는 단어 조금 낯설 수 있어요. 쉽게 말하면 나는 어떤 사람일까? 아이가 자기 자신에 대해 그리는 마음속 그림이에요. 이 그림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관계 속에서 누군가의 말과 시선 속에서 조금씩 채워지고 만들어져요. 발달 단계별 자기 개념 형성. 1단계 영아기 2세. 이 시기 아이는 엄마, 아빠의 반응을 통해 나는 괜찮은 존재야 라는 느낌을 배워요. 아기가 울 때 안아주는 것, 이름을 부르면 웃어주는 것. 이 단순한 반응들이 아이 마음속에 이렇게 말해줘요. 나는 사랑받는 존재구나. 이게 자기 개념의 씨앗이 되는 거예요. 2단계 유아기 36세. 아이들이 선생님, 나 잘했어요. 이렇게 자주 묻는 시기예요. 겉으론 단순한 칭찬 요청 같지만 속마음은 이거예요. 내가 괜찮은 아이인지 알려주세요. 예화로 설명드릴게요. 한 유치부 아이가 그림을 들고 선생님께 와서 말해요. 이거 예뻐요? 나 잘했어요. 이건 그림을 잘 그렸는지 묻는 게 아니라 나는 괜찮은 아이인가요? 하고 확인받고 싶은 거예요. 그런 아이에게 이건 잘했고 이건 좀 부족하네라고 말하는 건 그림에 대한 피드백이 아니라 아이의 존재 전체를 판단해버릴 수 있는 말이 될 수도 있어요. 3단계 아동기 712세. 이 시기엔 또래와의 비교가 시작되고 성적, 성과가 자존감에 큰 영향을 줘요. 아이는 이렇게 말하죠. 나는 공부 잘 못해요. 나는 착한 아이예요. 이게 단순한 말이 아니라 스스로에 대한 정의예요. 그리고 반복되는 말들이 결국 아이의 정체성을 만들어갑니다. 신앙적 시선. 하나님의 기준으로 자기 개념 심기. 세상은 아이들에게 끊임없이 말해요. 더 잘해야 사랑받아. 남들보다 앞서야 인정받아. 하지만 하나님은 다르게 말씀하시죠. 이사야 43장 1절 말씀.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 너는 하나님의 작품이야. 하나님의 말씀은 존재 자체의 가치를 선언합니다. 이 말씀들이 반복해서 아이의 마음속에 신앙적 자기 개념으로 새겨질 수 있도록 우리의 역할이 정말 중요해요. 삶의 적용. 아이 자존감을 세우는 세 가지 방법. 1. 존재 자체를 칭찬해 주세요. 너니까 좋아. 함께 있어서 참 기뻐.
성과 중심의 칭찬보다 존재 중심의 사랑 표현이 필요해요. 2. 실수 속에서도 괜찮다고 말해주세요. 실수했지만 넌 여전히 소중한 아이야. 잘못했다고 네가 나쁜 아이는 아니야. 실패가 아이의 정체성이 되지 않도록 실패와 존재를 분리해주세요. 3. 말씀을 반복해서 심어주세요. 하나님이 널 만드셨어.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말씀은 아이 마음의 기준점이 됩니다. 그 기준이 있으면 세상이 흔들어도 아이는 중심을 잡을 수 있어요. 마무리 기도. 함께 기도하며 영상 마무리할게요. 하나님, 우리 아이가 세상의 말이 아닌 주님의 시선 안에서 자기 자신을 바라보게 하소서. 실수해도 괜찮고 부족해도 사랑받는 존재임을 알게 하시고 평생을 살아가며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 위에 든든히 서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